긴장되고 설레입니다.
말하고 싶지만 주먹을 꽉 쥐지만 결국엔 말 못해 나 못나 비겁하게 내 가슴에 핑계를 대 친구잖아.
뭔가 이상한 거예요. 쓱 한번 쳐다봤는데 돌아본과 동시에 확 어깨를 잡혔어요.
아이고.
사이비 종교.
어떤 섬 안에 가두더니 저기요, 저 떴거든요?
이분처럼 독한 분은 본 적이 없어요. 할머니! 왜 내 물건을 손대!
같이 밥을 먹자고 하신 거예요.
어, 그랬었어요?
네, 상반신 누드 사진이었어요.
제가 이걸 웬만해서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 사진을 공개해도 된다, 된다고?
아, 진짜로요?
엑스맨.
자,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화요일 밤엔 강심장! 자, 이제 토크에 들어가기 앞서서 아, 우리 김장훈 선배님의 이별 참 나답다 이번 신곡 저희가
네.
그 사실 이 노래가 가을 노래고 리듬은 신나는데 되게 슬픈 노래예요.
예.
그래서 굉장히 분위기 있게 해야 되는데 꽁트송으로 전락하게 된 슈퍼주니어 때문에.
예.
꽁트송이 돼가지고요.
어.
기사에 꽁트만 올라오고 노래가 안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그 무대를 한번 청해볼 수 있을까요?
일단 하고 계시면 저희가 알아서.
예. 오, 알아서. 알아서 들어오신다는 말씀이죠.
이런 식입니다. 제 무대인데.
예. 아, 뭐 저희 티바 아카데미를 한번 믿어주십시오, 선배님.
아, 그래요?
예.
너를 붙잡고 싶은 나야 결국 웃으며 보낸 나야 하하하하 웃어줄게 하하하하 웃어보내. 넌 정말 쿨하고 난 늘 붙잡고 이별 참 나답다. 이별한 사람 내 좋은 사람 모두 싸보자.
뛰어!
Let's go!
아니, 이게 노래가 사네요. 이렇게 하니까. 훨씬 재밌는데요, 김장훈 씨?
아, 진짜?
예, 예.
어, 노래가 살아요?
예, 아니, 락킹이 들어오니까 파이팅 넘쳐지는데. 예.
자, 이제 본격적인 일대일 토크 배틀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 앞?
그 남자.
아, 야, 숙소 앞 그 남자. 숙소까지 찾아가는 남자면 이거 대단한 남자거든요.
이 정도면 뭐 심한 멜로? 자, 이야기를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 때 얘긴데요.
네.
밤에 이제 친구들이랑 친구 두 명이랑 같이 이렇게 밥 먹고 택시를 타고 그때는 택시를 타고 들어가는 길이었는데 숙소가 이제 청담동 뒷길이에요.
네.
뒷길에 있죠.
예.
거기는 밤에 사람이 하나도 거의 없어요. 네. 차들이 그냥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 좀 무서워요.
예.
거기에 이제 양복 입은 아저씨가 음, 우산을 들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때가 약간 보슬보슬 비가 오긴 했었는데 그냥 이렇게 우산 쓰지도 않으시고 그냥 이렇게 어, 어슬렁어슬렁 저희 숙소 앞에서 그래서 어, 뭐지?
예.
아, 저분이 밤이니까 취하셨나?
어.
이제 동네 주민 아저씨이신 것 같은 거예요.